소금은 단순히 체내의 수분 함량을 조절하는 것 외에 중요한 여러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소금은 암염이나 정제염이 아닌 천일염입니다. 천일염 중에도 장판 천일염과 토판 천일염이 있는데 그 중에서 더 좋은 것은 토판 천일염입니다. 그러나 토판 천일염은 생산의 어려움으로 소량 생산함에 따라 비싼 관계로 장판 천일염이 대용됩니다. 또한 현대에는 바다 오염으로 천이백 도씨 이상의 열로 열두 시간 이상 용융하여 간수, 가스, 중금속과 해양 오염에 따른 미세 플라스틱 등 불순물을 완전히 없애고 활성 미네랄, 미네랄만 남긴 값싸고 질 좋은 용융소금을 이용하는 것이 대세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웰빙 백 세 시대 시사 거짜 자격으로 아름답고 행복한 더불어 사는 세상을 만들어가는 소엽 선생의 웰빙 생활 건강티비입니다. 이 영상은 세계 유수의 양심적인 의사들의 연구 논문을 바탕으로 제가 최근에 출판한 책 소금은 생명의 시작이고 걷기는 행복의 원천이다 라는 건강 보고서를 토대로 참된 건강은 내 몸속 백 명의 의사 엔케이세포를 활용한 면역력 증강에 있음을 많은 이웃과 나누고자 하는 사회공헌 방송입니다. 건강에 대해 좀 더 알고 싶거나 책을 구매하고자 하신다면 입금과 함께 메시지나 카톡으로 주소를 남겨주시면 택배비 없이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 연락처는 댓글창에 남겨놓겠습니다. 방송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날마다 업로드되는 건강정보로 구독자님의 삶은 늘 건강과 지혜가 함께하는 행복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오른쪽 붉은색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왼쪽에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웰빙 백 세 시대 건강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제 영상 시청과 구독은 언제나 무료입니다. 오늘은 소금, 즉 천일염 속에 감추어진 기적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소금은 강력한 천연 항히스타민제로서 천식을 완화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소금은 몸을 위한 강력한 스트레스 저항 요소입니다. 소금은 세포 내의, 특히 뇌세포 내의 과도한 산을 추출해냅니다. 알츠하이머병을 면하고자 한다면 소금 섭취를 제한해서는 안된다 할 것입니다. 소금은 신장이 오줌을 통해 과도한 산을 씻어내는 데 있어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체내의 염분이 부족할 경우 몸은 점점 산성화됩니다. 소금은 정서장애나 반사장애의 치료에 필요한 요소입니다. 우울증 치료에 사용되는 리튬은 소금의 대체 물질입니다. 소금은 뇌 속의 세로토닌과 멜라토닌 수준을 보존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물과 소금이 천연의 항산화 임무를 수행하며 몸속의 독성 폐기물을 밖으로 내보낼 경우 트립토판이나 티로신 등의 필수 아미노산이 화학적인 항산화제로 희생당하지 않도록 합니다. 몸이 충분히 소화되어 있으면 트립토판은 뇌 조직으로 들어가 저장이 되며 그곳에서 세로토닌과 멜라토닌, 트립티민 등 필수적인 항우울 신경전달 물질의 제조에 사용됩니다. 소금은 암의 예방과 치료에도 필요합니다. 암세포는 산소에 의해서 죽습니다. 암세포는 무기성 유기체로서 산소가 희박한 환경에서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몸이 충분히 소화되어 있고 소금이 몸속의 모든 부분에 이르도록 혈액의 순환 용량을 확대할 경우 그에 자극된 혈액 속의 활동적인 면역세포들과 산소가 암 조직까지 닿게 되어 그것을 파괴할 것입니다. 탈수는 우리 몸의 면역체계의 질병에 맞서는 면역세포를 억제합니다. 쓰러져서 응급실에 갔을 때 링거 주사 영 점 구 퍼센트의 순수, 순수 식염수를 처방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소금은 근육의 긴장 상태와 강도를 유지하는 데 필요합니다. 방광의 통제력을 부, 통제력이 부족하여 본의 아니게 요실금이 생기는 것도 염분 섭취가 적은 데에 따르는 결과일 수 있습니다.
고혈압을 일으킨다는 오해와는 대조적으로 소금은 불규칙한 심장박동을 안정시키는 데 아주 효과적이며 물과 미네랄과 더불어 혈압 조절에 꼭 필요한 요소입니다. 소금은 수면 조절에 꼭 필요한 물질입니다. 천연의 수면제라 할 수 있습니다. 물을 한 잔 가득 마시고 나서 몇 알갱이의 소금을 혀 위에 얹고 가만히 놔두게 되면 자연스럽게 깊은 잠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물을 마시기 전에는 절대 혀에 소금을 얹어서는 안 됩니다. 소금은 당뇨 조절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요소입니다. 혈액 속의 당 균형을 바로잡고 혈당 조절을 위해 인슐린을 주사하는 사람들에게 인슐린 의존을 낮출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물과 소금은 당뇨로 인한 눈과 혈관의 이 차적 손상 범위를 줄여줍니다. 소금은 체내 모든 세포 속의 수력전기 에너지의 생성에 필요합니다. 인식의 순간부터 죽음에 이르기, 이를 때까지 뇌세포가 살아 일하는 일생 내내 소금은 신경세포의 의사전달과 정보 공정에 필요합니다. 소금은 장관을 통해 음식, 입자들을 흡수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소금은 폐 속의 점액 미개들을 풀어 없애고 끈적끈적한 가래를 씻어내는 데 필요합니다. 천식이나 폐기종, 낭성 섬유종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에게는 특히 더 필수적인 물질입니다. 혀 위에 소금을 얹게 되면 마른 기침이 계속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소금은 염증성 점액과 비강이나 구강과 같은 공동의 막힘을 깨끗이 뚫어 없애는 데 꼭 필요한 요소입니다. 소금은 통풍이나 통풍성 관절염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소금은 근육 경련 예방에 꼭 필요합니다. 소금은 수면 중에 침이 입 밖으로 흐를 정도로 과다 생산되지 않도록 예방하는 데 충분한 역할을 합니다. 침을 끝없이 닦아내야 한다면 소금이 부족하다는 신호입니다. 골다공증은 체내의 수분과 염분 부족으로 인한 결과일 수 있습니다. 소금은 뼈 형성의 구조를 이루는데 절대적으로 중요한 요소입니다. 소금은 자신감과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이들 심리적 요소들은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에 의해 조절되는 개인적인 성격의 산물입니다. 소금은 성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소금은 이중턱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소금은 다리의 허벅지의 하지 정맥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소금은 물에 필요한 약 팔십 가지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다른 유형의 소금보다는 정제되지 않는 천연바다 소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내용은 물치료의 핵심이다 라는 벤맨 갤리지가 쓴 책에서 인용하였습니다. 오늘은 소금, 천일염에 감추어진 기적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삶에 쫓겨 방치하다시피 한 몸, 병이 와서 소문난 병원이나 유명한 의사가 병을 고쳐줄 것이라고 방황하지 말고 미리 내 몸 안에 백 명의 의사를 활용한 자연치유력으로 천하보다 소중한 내 생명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부모, 형제나 친구, 심지어 의사 등 그 누구도 대신 아파주거나 져주거나 책임져주지 않습니다. 전문의라는 라이센스의 소금 제한론에 속지 말고 저 넓은 바다가 썩지 않는 이유가 삼 퍼센트의 소금과 파도 때문이듯이 질 좋은 소금 섭취와 걷기 운동으로 면역력을 높여 구독자님의 삶은 늘 건강과 기쁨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보람찬 하루였습니다. 내일은 더욱 멋지고 행복한 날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웰빙 백 세 시대 시사 거짜 자격으로 아름답고 행복한 더불어 사는 세상을 만들어가는 소엽 선생의 웰빙 생활건강티비였습니다. 많은 시청과 이웃에게 권하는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